JCN 뉴스 특보입니다. 울산에서 코로나19 N차 감염 사례가 계속해서 번지고 있습니다. 고스톱 모임발 확진자는 현재까지 14명으로 나타났고 밀접 접촉이 많은 종합격투기 체육관 내에서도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당시 체육관에는 20명 이상이 함께 있었습니다. 집단 감염의 또 다른 진원지가 될 수 있어서 방역 당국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의 코로나19 대응 현황을 울산시의 브리핑으로 자세히 듣겠습니다. 현장으로 연결합니다.
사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확진자 현황입니다. 입퇴원 현황입니다. 오늘은 추가 확진자가 없습니다. 여기서 멈추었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울산대병원에 43명이 입원 치료 중에 있습니다. 국내외 감염 현황입니다. 지역 요인 76명, 해외 요인 35명입니다. 전체 111명이 되겠습니다. 연령대별 발생 지역별 현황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2페이지 병원별 입원 현황입니다. 43명이 입원하여 치료 중에 있습니다. 현재 건강 상태는 모두 양호하십니다. 3페이지입니다. 해외 입국자 임시생활시설 입퇴소 현황입니다. 교육수련원에 전체 213명이 입소했으나 12명이 현재 입소 중에 있고 201명은 퇴소를 했습니다. 4페이지입니다. 확진자 관련 추가 진행 상황입니다. 먼저 99번 확진자 관련입니다. 가족, 제주도 동행자, 항공편, 식당, 커피숍, 택시, 병원 등에서 접촉한 45명에 대해서 검사한 결과 44명이 음성이고 1명이 양성입니다. 1명은 모친인데 울산 107번 확진자였습니다. 울산 101번 관련입니다. 검사 대상 6명 중 5명이 음성이고 1명은 검사 중이었습니다. 세탁소에서 접수하신 분이 되겠습니다. 다음 5페이지입니다. 울산 102번 확진자 관련입니다. 95번 확진자의 접촉자였습니다. 가족, 커피숍 등에서 접촉한 접촉자 3명은 음성이고 식당에서 접촉한 35명에 대해서는 재난 문자를 발송했고 카드 내역을 조회 중에 있습니다. 울산 104번 확진자와 관련입니다. 95번 확진자의 접촉자였습니다. 병원, 택시, 동거인 등 검사 대상 10명 중에서 음성이 9명이고 1명이 양성으로 나왔습니다. 이분이 울산 110번 확진자이고 병원의 직원이었습니다. 다음은 울산 109번 확진자 관련입니다. 중구에 거주하고 남성분이고 나이는 60세입니다. 가족도 부인하고 아들 1명이 있습니다. 울산 105번 확진자, 105번 확진자 부인입니다. 부인의 접촉자였습니다. 9월 2일 기침 등 최초 증상이 있었습니다.
6페이지입니다. 이동 동선을 보시면 8월 31일, 9월 1일은 자택에 있었고 9월 2일 중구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를 받았고 귀가를 했습니다. 자택에 대해서는 방역을 완료했고 아들 1명에 대해서 검사한 결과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울산 110번 확진자 관련입니다. 여성분이고 31세이시고 가족으로 부모, 남동생이 있습니다. 104번 확진자의 접촉자였습니다. 8월 31일 직장에 근무하다가 귀가했고 9월 1일 역시 그 직장에서 근무하다가 도보로 중구 소재 마트에 들렸다가 귀가를 했습니다. 9월 2일 13시 20분에 중구보건소에서 검사를 받았고 자차로 귀가를 했습니다. 가족 3명, 병원 관련 환자 120명 등 검사 대상 131명 중 114명이 음성이고 27명은 검사 예정입니다. 다음은 7페이지가 되겠습니다. 111번 확진자 관련입니다. 100번 확진자의 접촉자였습니다. 남성분이고 37세이며 가족으로 부인이 있습니다. 이동 동선을 보시면 8월 31일 식당에서 근무했고 남구 소재 커피숍에 들렸다가 귀가 후 18시부터 새벽 2시까지 또 다른 식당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02시에 마치고 식당에 들려서 식사를 한 후 자차로 귀가를 했습니다. 9월 1일도 식당에서 근무를 했고 커피숍에 들렸고 18시부터 20시까지 또 다른 식당에서 근무를 했고 자차로 귀가를 했습니다. 9월 2일 11시 30분부터 14시까지 근무를 했고 남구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를 받고 자차로 귀가를 했습니다. 가족, 지인, 식당, 격투기, 체육관 등에서 접촉한 63명 중 49명이 음성이고 14명이 검사 예정입니다. 커피숍에서의 접촉자에 대해서는 재난 문자를 발송했고 카드 내역을 조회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8페이지입니다. 수도권 집회, 수도권 교회 등 방문자 관련 추진사항이 되겠습니다. 전국 발생 현황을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8월 29일부터 금일 9월 4일까지 확진자 추시를 보면은 전국적으로나 서울, 경기 등에서는 좀 진정되고 있지만 울산은 8월 30일 3명, 8월 31일 5명, 9월 1일 6명, 9월 2일 5명, 9월 3일 8명, 9월 4일 3명 등 일주일 새에 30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관내 111명에 대한 월별 발생 현황을 보시면은 2월이 17명, 3월이 22명, 4월 달에 4명, 5월 달에 9명, 6월 달에 3명, 7월 달에 4명, 8월 달에 36명, 9월에 들어서 16명입니다. 8월과 9월 지금까지 52명이 발생했고 전체 46.8%가 이 기간에 발생했습니다.
8월 주요 발생 원인별로 보시면 고수도 지인 모임에서 14명, 광화문 집회와 관련해서 11명, 안산시 소재 화장품 제조업체 관련 4명, 타도시 확진자 접촉 14명, 필리핀 등 해외에서 오신 분 6명, 기타 감염 경로를 찾고 있는 사람이 3명이 되겠습니다. 주요 발생 경로를 보시면 울산 88번 확진자도 인해서 4차 감염이 이루어졌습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 광화문 집회 관련해서는 69번, 70번, 87번이 광화문을 다녀왔고 특히 울산 70번 확진자로 인해서 4차 감염이 이루어졌습니다. 다음은 행정명령 12호와 관련입니다. 꾸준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지금까지의 상황을 정리해드리면 이동차당 16대에 탑승 인원 547명입니다. 이 중 질본에서 내도온 명단, 정당 관계자 및 인솔자가 제출한 명단, 신고 등을 통해서 확보된 명단 등 전체 485명의 명단을 확보했습니다. 88.6%입니다. 검사 인원을 보시면 보건소에서 검사한 분이 391명이고 민간 의료기관에서 177명입니다. 전체 568명이 검사를 받았습니다. 민간 의료기관에서 검사를 받은 기존 62명 이후에 민간 의료기관 선별진료소에서 비급여로 비용을 지불하고 검사를 한 분들의 명단을 전체적으로 취합을 해봤는데 786명이었습니다. 이 중 무기명으로 검사를 했거나 60세에서 70세 어르신 중 아프지도 않은데 검사를 받았거나 휴대전화 외에 자택 전화번호를 등록하신 분 등 목적이 분명하지 않은 115명이 있었습니다. 이분들도 행정명령 12호와 관련있다고 분류해서 전체 568명이 검사를 받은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광화문과 관련해서는 이제 장복기간 14일이 경과된 상태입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추석맞이 벌초 대행 권고 협조 사항이 되겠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가 9월 20일까지 2주간 연장 운행됩니다. 그리고 코로나19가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4단 간의 이동, 접촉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추석 전 벌초행위가 제2의 유행의 촉진제 역할을 할 우려가 있습니다. 금년도 벌초는 농협, 축협 등 방역 체계가 잘 갖추어진 벌초 대행 업체를 이용해 주실 것을 간곡하게 건의 말씀드립니다.
10페이지입니다. 질문사항입니다. 어제는 3건의 질문사항이 있었습니다. 자유업인 체육시설에 대한 조치 계획에 대해서 질문이 있었습니다. 탁구장, 종합격투기 등 자유업 체육시설에 대해서는 해당자도 파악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경기도에서 중대본에 해당자도 파악을 요청해 두었습니다. 해당 자도가 파악되면 저희 시도 종합적으로 검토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울산 95번 확진자의 접촉자가 증가한 이유에 대해서 질문이 있었습니다. 당초 19명으로 발표했다가 어제 22명으로 발표했습니다. 3명이 증가했었습니다. 저희들이 역학조사 중 추가 진술 등으로 접촉자를 추가로 파악한 사람들입니다. 파악된 접촉자의 인원이 변경될 수가 있습니다. 변경될 때마다 보다 상세하게 보고를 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90번 확진자의 자가격리 장소, 구역 지정과 관련하여 질문이 있었습니다. 저희들이 남구청에 확인해 본 결과 자가격리 장소는 남구 팔등로 17번 길 19, 3층으로 지정되었고 3층에 부엌 1개, 방 1개가 있어서 자가격리 거주지로서 적합했고 또 9월 3일부터 동기의 사무실에 대해서는 집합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예, 11페이지입니다. 코로나19 113 보고입니다. 국외 발생 현황입니다. 184개국 등에 2,580만 명이 확진되었고 전일 대비 26만 명이 늘어났습니다. 누적 사망자는 86만 명이 넘었습니다. 국내 발생 현황입니다. 9월 4일 기준 서울 68명, 경기도 56명, 충남 21명, 광주 11명 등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198명이 추가로 발생해서 전체 20,842명입니다. 사망자는 오늘 2명이 보고되어 전체 331명이 되겠습니다. 네, 12페이지입니다. 전국 발생 현황 추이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의 자가격리 중인 분이 947명이고 격리 해제되신 분은 818명이 되겠습니다. KTX 울산역 선별진료소 운영입니다. 9월 3일 현재 전체 858명을 검사했고 855명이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어제도 태풍으로 인해서 운영을 하지 않았습니다. 13페이지입니다. 남구청의 울산 초등학교 제49회 동기의 사무실 집합금지 행정조치 사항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질문이 있는 기자분들께서는 손을 들어서 의사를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JCN 김영환 기자님.
이게 그 110번 간호조무사가 최초 증상이 좀 있었습니까? 이게 31일에 104번이랑 접촉을 했는데 9월 2일에 선별진료소를 갔더라고요. 증상이 있어서 간 건지 아니면 연락을 받고 간 건지.
예, 잠시만요. 100번.
110번은 확진자의 접촉자로서 접촉자였기 때문에 검사를 하게 된 겁니다.
네. 증상은 지금
증상하고는 관계없었습니다.
아무런 증상이 없는 상태인가요?
지금도 없습니다. 예.
111번도 그러면 마찬가지인가요? 종합격투기 체육관.
111번도 접촉자로서 분류가 돼서 추적해 들어가서 찾아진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분도 뭐 사전에 증세가 있어서 자기가 검사를 받은 게 아니고 접촉자로 분류가 돼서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그 고수도발 확산은 지금 좀 어느 정도라고 보고 계신지 좀 알고 싶습니다.
오늘 자료 보면 우리가 표를 하나 붙여드렸는데요. 88번에서부터 시작해서 110, 111번까지 지금 4차 감염이 지금 이루어졌는데, 지금 추가적으로 지금 접촉자라든지 조사 대상 유증상자 범위 안에서 확진자가 지금 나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다 음성으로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럼 이것도 이제 시기적으로 봤을 때 어떤 피크는 지났다고 저희들은 봅니다. 예, 그렇습니다.
하나만 더 좀 여쭤볼게요. 그러면 그 지금 울산시에서 좀 가장 우려스럽게 보고 있는 집단이라든지 분야 같은 게 어떤 게 있습니까?
어제도 말씀드렸었는데요. 똑같은 질문인데, 어제까지는 저희들이 이제 의료기관에서 확진자가 난 문제, 그 다음에 종합격투기라는 아주 밀접 접촉이 일어나는 이제 장시간에 걸쳐서 어떤 체육시설에서 이제 일어난 문제이기 때문에, 그리고 접촉자 범위가 굉장히 넓었고요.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우려를 했었는데, 마침 오늘 오전까지 결과가 속속 전부 음성으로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사실은 지금 큰 지금 우려는 지금 하지 않고 있고, 다만 원발자를 찾아내는 게 지금 급선무입니다. 사실은 이제 원발을 이게 어디서 원발이냐를 찾아야 이제 근본적인 우리가 이제 방역 대책을 세울 수가 있는데, 아직까지 지금 원인은 지금 못 밝히고 있는 상황이 돼서 좀 답답한 상황입니다.
네, 다음 질문 있으십니까? 네, 질문 받겠습니다.
뉴스원 손연우 기자입니다. 그 110번 관련해서요. 지금 그러면 27명의 접촉자들은 파악이 다 된 것인가요? 검사 예정이라고 되어 있는 인원수가 27명인데 이게 전부 다 의원 관련해서 지금 접촉자들이거든요. 신원 파악이 다 되어서 검사 예정인 것인가요?
이제 그 110번 관련해서는 보시다시피 가족이 3명이 있고요. 3명. 그 다음에 그 이제 직장 의원 여기가 이제 127명입니다. 그 중에서 27명이 지금 검사 예정이라는 거는 우리가 특정이 다 됐고요. 대상자가. 이분들은 이제 외래 그 진료를 받던 분들이어서 살고 계시는 분이 다양해요. 중구도 있고 남구도 있고 뭐 이렇게 흩어져 있고 또 이분들하고 연락이 잘 늦어졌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아마 금일 중으로 아마 검사가 다 될 걸로 예상합니다.
그러면 111번 관련해서는요. 이 11명은 검사 예정인 11명은 다 이렇게 신원 파악이 안 돼서 이렇게 문자를 발송한 것인가요?
11명, 이것 14명 이것도 지금 특정이 다 된 겁니다.
검사 예정인 자들이
다만 제일 밑에 보시면 커피숍 있죠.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조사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102번도 마찬가지로 지금 참숯불구이 울주군에 있는 접촉자 35명도 다 파악이 된 상황인가요?
네.
그러면 그 110번이 턱스크를 하고 있다고 했는데 나머지 의료진들은 CCTV를 확인 중이라고 하셨거든요.
110번
그 간호조무사요.
내가 잘못 알아들었거든요.
간호조무사가 턱스크를 한 거를 포착을 했다고 말씀을 하셨었지 않습니까?
예. 예? 아, 예, 예.
예. 근데 CCTV를 확인하니 그런 모습들이 몇 개의 파트가 보였다고 했는데 나머지 의료진들은 어떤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거는 발견을 지금 못했고요.
그러면 그 조무사 외에는 방역 수칙을 잘 지키고 있었다.
예, 예.
예.
네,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네, 뉴시스 박수지 기자님.
아, 네, 비슷한 질문인데 111번 확진자 관련 재난 문자가 오늘 좀 발송이 됐더라고요. 커피숍이나 음식점에서 특정 안 된 접촉자들이 좀 몇 분 계신 것 같던데 혹시 그게 몇 분이나 계신지 파악이 됐으면.
조사 중입니다.
혹시 그러면 재난 문자랑 카드 내역 조회 외에 좀 접촉자 특정하는데 좀 다른 방법 뭐 좀 하고 계신 게 있는지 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거는 지금 현장에 있는 우리 역조관들이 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남 기자님.
네, KBS 남미경 기자님.
네, 고생 많으십니다. 제가 한 이틀 만에 와서 그런지 109번 하고요. 주신 브리핑에 보면 110번하고 보면 어제 브리핑 자료에서는 없었는데 감염 경로가 자세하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88번으로 시작을 해서 제가 그동안 알기로는 95번 확진자가 또 연결고리 역할을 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 두 분을 보니까 95번이 없고요. 94번, 96번 이렇게 연결이 되고 있거든요.
네.
이게 처음 밝혀진 거 아닌가요, 혹시?
110번하고 109번은 어제 이제 확진이 나서 알게 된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 101, 102, 103, 104, 105번은 그 전에, 그러니까 9월 2일 날 확진이 이미 다 난 상황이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제 질문은 저는 109번하고 110번도 이게 95번 확진자가 연결고리 역할을 했다라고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배제할 수는 없는데요.
네. 네.
95번과 관계를 배제할 수는 없는 게 왜 그러냐 하면, 그 88번하고 관련돼서 확진을 받은 분이 이제 그 중에 보면은 94번하고 95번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 94번, 95번은 다시 96번하고 또 관계가 돼요.
네, 네, 네.
그다음 96번은 지금 아시다시피 그 도표를 보시면은 97번하고 그 다음에 104, 105, 그 다음 110, 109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네. 네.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럼 이 지금 110번과 109번을 연결고리를 계속 들어가면 연결이 되는 분들이 이제 96번, 97번, 그 다음에 95, 94, 88 지금 거꾸로 돌아가면 이렇게 연결이 돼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이게 누가 원발자인지 이거는 지금 현재로서는 증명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기존에 알고 있던, 제가 브리핑을 통해서 알게 됐던 거는 88번이 있다는 시작으로 해서 중간에 95번 확진자가 연결고리 역할을 해서 N차 감염으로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브리핑에 와서 보니까 95번뿐만 아니라 96번도 그런 역할을 했던 걸로 지금 처음으로 제가 그거를 이 도표를 통해서 알게 된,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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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오늘 처음으로 밝힌 게 어제도 이렇게 설명이 되셨나요?
아니요, 어제도 요렇게 설명이 됐습니다. 예.
아, 네.
예, 예. 어제는 이제 이게 말로 설명을 하니까 어려워서 우리 어제 박영아 기자님이 요렇게 좀 하나 그려줬으면 좋겠다.
네. 다들 이해하고 네. 아, 네, 그러셨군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요걸 이제 표를 만들어서 붙여드린 겁니다.
예, 어제 브리핑에는 이 내용이 없었던 것 같아서 자료에는.
자료에는 없었는데 이제 말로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 기자님들이 이야기가 좀 어려워서 그래서 부탁을 받고 오늘 요걸 반영을 해드린 겁니다.
예. 예. 그러면 96번 확진자가 예를 들면 94번, 95번 그리고 101번부터 105번까지 그 사이에 있잖아요. 지금 연결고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이렇게 파악을 하시는 이유가 있으실 것 같은데.
아니요, 이거는 이제 확진자를 대상으로 역학조사를 하게 되면 요런 연결고리 그림이 저절로 나오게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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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를 들면 CT 값으로 이렇게 파악을 하셨다거나,
여기는 CT 값을 무시한 표입니다.
아니면 초기 증상 날짜로서 이거를 앞뒤를 이렇게 파악을 하셨다거나.
근데 그거는 저희들이 이제 기술적으로 이제 역학조사관들이 판단을 하는데 그걸 가지고 봐도 원발을 지금 특정하기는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네.
CT 값을 보고도 정리를 해도 의문이 생기고, 그 다음에 발생 1을 가지고 따져봐도 의문이 생기고, 그 다음에 최초 증상 1을 가지고 따져봐도 의문이 생기고, 근데 그 의문을 지금 해소는 지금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들도 제일 궁금한 겁니다, 그게.
네, 해당 표는 확진 날짜를 기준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추가 질문 받겠습니다. 없으시면 이상으로 9월 4일 금요일 코로나19 울산시 브리핑을 모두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실외에서든 실내에서든 타인과 함께 있을 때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와 관련해서 추가되는 소식은 JCN 홈페이지와 상단 자막을 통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뉴스 특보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지역사회 감염으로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19, 우리 함께 예방해 볼까요? 외출 후에는 손을 꼭 씻고 기침이나 재채기가 나올 때에는 옷소매로 코와 입을 가려주세요. 불가피하게 다중이용시설을 찾아갈 땐 실내에서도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열과 기침, 인후통과 같은 호흡기 질환으로 코로나19가 의심될 때는